네, 이 시간 부흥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함께합니다. 우리 지역 목회자를 초청해 사역 이야기를 들어보고요. 목사님의 목회 이야기와 그 비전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면서 침체된 우리 지역 교회의 부흥을 돕기 위해 마련된 시간입니다. 오늘 부흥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모신 분은 성산교회에서 하나님과 또 성도님을 섬기고 계신 서영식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모시고 성산교회 사역과 비전, 또 목사님의 삶에서 나타난 하나님을 발견하고 앞으로를 계획하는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목사님 모셨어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목사님 가운데 이렇게 시를 직접 쓰시고 낭송하는 목사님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마치 다윗처럼.
예, 시 모임을 하면서 계속해서 시집도 내기도 하고 시를 서로 낭독하고 서로 평가하고 하면서 어쨌든 목회자가 그 시를 쓰면서 자기 마음을 짜내는 거라고 봐요.
네. 예. 음, 음, 음. 아유, 그럼요.
그리고 마음이 깨끗해지고 순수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통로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럼 보통 성경시도 많이 쓰시고 그러시나요? 하나님께 드리는 시라든가.
제가 한 거의 10년 가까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설교 내용 가운데 시를 써서 주보에 매주 실은 적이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게 몇백 편 되죠. 몇 년 했으니까.
다음에 그 시를 가지고 한번 방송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초청해 주시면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네. 또 시에는 또 함축적인 의미가 많이 담겨 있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시를 통해서도 또 목사님의 마음이 담겨 있고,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성산교회가 광주에도 상당히 많아요. 예, 합동 측도 있고 뭐 성결교단도 있고요.
<laughs> 예.
성산교회 지금 교회 소개 교단 비롯해서 어디에 위치했는지 부탁드릴게요.
성산교회가 통합 측은 저희 교회에 딱 하나 있고요.
예.
광주에서.
음,
위치는 이제 교단은 예장 예수교 장로의 통합 측이고요.
음,
위치는 운암동의 벽산블루밍 2단지 3단지 사이에 서광주 IC에서 강천 터미널 가는 그 고가도로 아래이고 바로 철도 옆에 있습니다.
음. 아, 네.
<laughs>
철길 옆에 아름답게 위치한, 예, 예장 통합, 네, 교단인 성산교회 서영식 목사님과 오늘 부흥우리교회 우리 목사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통합측 교회입니다.
처음 시작과 더불어 걸어온 길, 예, 교회 역사를 간단히 소개해 주십시오.
예, 제가 1997년부터 2003년까지 신가동에 있는 본향교회에서 6년간 부목을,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최영남 목사님 계시는, 예.
거기서 부목으로 사역하다가 그 본향교회 후원으로, 그러니까 처음에는 독림동에다가 독림본향교회를 개척해서 한 14년 사역하다가, 예, 작년 2017년 첫 주에 우남동에 있는 성산교회와 광주 동로회 허락을 받아서 합병을 하였습니다.
네. 그럼 독립본향교회하고 우남동의 성산교회와 합병을 한 건가요?
예, 교인들이 서로 둘이 하나가 된 것이죠.
네. 저는 그거 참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laughs> 예.
일단 일치와 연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여러모로 참 유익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2003년부터 2017년에 독립본향교회를 섬기시다가 우리 목사님을 모신 거네요. 우남동 성산교회하고 독림교회 합해서.
그러죠. 성산교회 목사님은 이제 은퇴를 하시고, 예, 제가 이제 후임자로 시무하게 되었죠.
네. 아, 은퇴하시고. 그럼 교회 역사는 성산교회 역사로 봐야 되나요?
합병은 전에 시무했던 교회에서 계속 연결이 이어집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교회가 우남동, 그러니까 여기 성산교회가 몇 년이 된 거죠?
교회 역사는 제가 올 때 21년째였고 올해 22년째, 성산교회 역사만 해서는요.
그렇군요. 22년. 마침 중요한 때 목사님이 부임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한참 그 청년기에 <laughs> 제가 이제 중요한 사명을 가지고 오게 된 것입니다.
<laughs> 네, 청년의 나이 때. 그 마음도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합병하고 수습하고 그런 과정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설렘도 있었지만 또 처음 또 딛는 그 발걸음이기 때문에 또 위험 부담도 있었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 독림동 본향교회 성도님들과 우남동 성산교회 성도님들이 일단 연합은 했지만 그 안에서 또 갈등도 있을 수 있고 또 목사님이 중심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합병했던 그 목회자들이 그 조언을 해주겠다고 몇 분이 저에게 말씀을 했어요.
네. <laughs> 네.
그래도 제가 다 거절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 확신을 가지고 하면 되는 거지, 누구 말을 듣고 안 좋은 쪽, 단점을 얘기해서 그 선입관을 가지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더라고.
그럼요. 아,
그래서 그런 전혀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지 않고 하나님만을 믿고 갔더니 마치 기다렸던 사람들이 만나는 것처럼 이 주일마다 이제는 두 교회가 아니라 완전히 하나된 교회로 서로 서로 만나기 원하고 서로 기다리고 그러한 성도들로 이게 자연스럽게 바뀌어졌어요.
그쵸. 네. <laughs> 네, 그럼요. 네. 아이고, 좋습니다. 합력해서 지금 선을 이뤄가고 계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멘.
<laughs>
<laughs> 저는 아주 우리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이 연합해서 세상의 교회들이 보기에 또 세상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 교회가 복된 교회다. 성산교회가 정말 성산교회다. 그렇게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거룩한 산, 예, 수고 무거운 짐자들이 다 와서 회복되는 그런 교회로.
거룩한 산. 네. 음.
재도약하는 우리 성산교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목사님 얘기로 좀 돌아가서 목사님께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모셨을 때 언제인가요?
저는 이제 할머니 때부터 믿음 생활을 시작해서 저는 태어나자마자 그냥 교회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다니게 되었고, 교회 다니는 것이 자연스럽고 아예 교회 안 다니는 것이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교회에 가는 게 자연스럽고, 그래서 이슬비 어쩌듯이 자연스럽게 믿음 생활에 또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 것에 익숙해 왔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그 어려움은 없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벤트를 또 많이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어떤 이벤트가 있었나요?
중3 때 제가 몸이 아파서 더 이상 학교에 갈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아파서 한 3년 정도 집에서 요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때 새벽기도를 다니기 시작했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고, 그래서 하나님께 몸부림치면서 매달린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저희 이제 고모부가 남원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저희 집에 이제 놀러 오셔가지고 저희 부모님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자녀들이 7남매인데 그 중에 한 명은 하나님께 바쳐야 되지 않냐고 부모님께 말씀을 하시는데, 옆에서 저를 듣고 있으면서 마치 저에게 하는 말,
아, 그 요양하던 과정에서 중3 때 넘어서, <gasps> 그러니까, 네, 예.
예, 그러죠. 그때가 한 17살, 18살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 중에 7남매 중에 내가 하나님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이게 확 들어와서 그때부터 이게 몸이 아파서 요양 중에 있었지만 나는 장차 목회자가 돼야 된다.
아멘. 아유, 예.
그래서 모든 중심을 이 목회자가 되는 그런 쪽으로 이게 그 삶의 방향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나 저도 그랬고요. 이 수련회를 통해서 변화를 많이 봤는데, 야, 우리 목사님은 그 연약했던 시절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셨네요. 물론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임재하셨지만,
그중에 이벤트를 하나 말씀드린다면, 이제 한 3년 동안 그렇게 집에 요양하고 있으니까 한참 학교 다니는 그런 시기인데 이제 집에 있으니까 이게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예, 간증이네요. <laughs> 네, 네. 학교를 다녀야 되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울증이 오면은 이렇게 가장 사람이 하고 싶은 것이 뭡니까? 죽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자살하려는 충동이 생기죠.
예, 저도 이제 죽으려고 농약을 2병을 이제 밤중에 그 헛간이라고 하는 이제 집 앞에 있는 그 헛간에 가지고 와서 처음에는 이제 쓰다만 그 살균제 농약을 다이아진이라는 그 농약을 이제 약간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펜이라는 살충제 500ml 있는 걸 이제 마시려고 하는데 갑자기 영식아 영식아 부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아버지가 부르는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그냥 방에 가서 잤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아버지가 이제 혼내겠지 했는데 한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세월이 흘러가지고 그것은 아버지가 저를 부른 것이 아니고
진짜로 아버지가 부른 게 아니었나요?
아니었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저를 죽으면 안 되니까, 농약 마시면 안 되니까 저를 부른 거예요.
하나님. 아.
그래서 야, 제가 목회자가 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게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 살려주셨더라고요.
왜 하나님 나를 전해야지 네가 지금 이놈의 새끼 막 이러면서 하나님이, 제가 방송에서 안 되는 말도 했는데 하나님이 그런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경험조차도 또 좋은 경험이더라고요. 그렇게 어떤 밑바닥, 아픔, 그런 경험을 통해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파합니까?
예. 그렇죠.
또 죽을 생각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제게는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아주 가까이 다가오는 것이죠.
그때 딱 하나님이 그냥 잡아주시는 소리가 딱 그 소리를 듣고 멈춘 거예요, 목사님?
그렇죠.
아.
그 소리는 아주 엄청나게 크게 들렸어요. 아주 세게 들렸어요.
그때 목사님이 먼저 내가 하나님을 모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을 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먹었다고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농약 마시기 전에.
<laughs> 예.
근데 이미 서원을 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일꾼으로 삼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딱 가지셨던 것 같아요.
예. 그 마음이 갈 때는 기쁨이 왔고, 예, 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도 있었죠.
예. 예.
그래서 준비를 했고.
오히려 하나님이 테스트해 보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러니까 그 후로도 여러 가지 그 위기들이 많이 있는데, 교통사고를 통해서 그 사고 위기, 또는 물에 빠져서 죽을 위기, 그런 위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때그때 참 위기들을 넘기게 하시고 살려주셨어요.
네.
<laughs>
약할 때 강함 주시고 고난 후 유익이고 또 연단의 과정을 거치셔서 지금 우리 목사님이 선한 또 사역을 잘 감당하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예. 그런 우리 목사님, 그렇게 하나님을 어찌 보면 위기 가운데 다시 만나고 회복하셔서 목회를 지금 하고 계신데요. 일단은 거의 10대 시절에 하나님 목사님을 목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셨는데 목회 비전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저희 교회는 그 4대 목표를 두고 있는데요.
네.
첫째는 그 말씀과 삶의 일치를 이루는 교회, 또 두 번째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세 번째는 치유와 회복이 있는 교회, 네 번째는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 이런 네 개 목표를 두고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때마다 이 4대 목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실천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 다 하셨네요. <laughs> 네.
그렇죠. 하나님은 실천하는 믿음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말씀이 행함이 되도록 또 이 땅의 다음 세대를 위한 또 목사님도 경험하셨기 때문에 치유와 회복이 있는 그리고 우리가 또 지역사회 구제하는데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분 이제 성산교회 섬긴 지가 2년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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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가장 주력하는 사역이 있다면?
예, 가장 주력하는 것은 그 다음 세대 세우기와 선교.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 자녀부터 회복을 시켜주시더라고요.
네.
예, 자녀들이 청소년기 때 우리 집 가훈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니까 우리가 만날 때마다 웃자.
네. 쉬지 말고 기도 범사 감사하라. 이 데살로니가전서의 말씀으로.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사춘기 때, 그때 고등학교 때인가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하고 아주 퉁명스럽게 하고 뭐 공부도 않고 이게 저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어디다 쓰임 받을까 암담했어요.
네. 아우. 아들 데리고 나오세요. <laughs> 방송 같이 하게. 예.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목회자가 자녀를 어떻게 해야 성도들에게도 본이 되고 또 그 부모로서 자녀를 어떤 청지기로서 잘 양육할까.
네. 네.
그래서 많은 기도도 했지만 또 연구도 하고 책도 읽고 해가지고 나름대로 종합적으로 예, 자녀를 이제 일단 실천한 것이 깨울 때 기도하면서 깨웠습니다.
네. 네.
3년 동안을 실천했는데요.
네.
예, 하나님 아버지, 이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또 세계를 향해서 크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깨우고, 또 이제 학교 갈 때 차를 태워줄 때 그럴 때는 성경 말씀을 제가 들려주기도 하고, 또 그 선포 기도가 있는데 그 선포 기도를 하게 하고,
네. 네. 그랬더니 변화가 됐나요, 우리 아들?
그런 변화를 해가지고 그래서 학교에서 이렇게 1등을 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4년 동안 국가에서 다 해결해주고 취업까지 다 보장해주는 그런 학교 나와서 지금 올해 결혼까지 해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국가에서 다 장학금 받고. 그러니까 목사님 기도를 통해서 자녀가 변화받는 모습을 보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면 변하는구나. 세상이 아름답게 바뀔 수 있겠구나. 이런 다짐을 하신 거네요.
그래서 이런 간증을 그래 목회자한테 했더니 그렇게 실천을 해가지고 아, 이렇게 됐다고 그런 간증도 제가 피드백도 종종 듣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멘.
<laughs>
선교 사역과 또 구제와 봉사 열심히 하고 계신데 어떤 사역들을 하시는 거죠?
선교 사역은 우리가 아프리카 우간다에도 선교를 하고 있고, 또 짐바브웨에도 선교를 하고 있고, 중국, 또 국내 선교, 또 기관 선교, 아주 뭐 선교는 우리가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사명이기 때문에 예, 그래요.
실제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지역, 교회가 세워지기 어려운 지역을 위한 선교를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감당하고 계시네요. 네.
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이 물심양면으로 힘쓰고 있습니다.
음. 네. 지역사회를 섬기고 또 세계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성산교회, 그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목회 가운데 은혜로웠던 일이 참 많았는데요. 간단하게 한 꼭지 정도 얘기해 주시면요.
예, 올해 연초에 그 아프리카 우간다에 저희 이제 교회 권사님 이제 언니 후원으로 교회당을 건축을 해서 헌당을 하게 해서 제가 직접 우간다를 다녀왔는데요.
예. 네.
참 감격스럽고 은혜스러웠습니다.
예.
그리고 또 내년 또 1월에 우리 교회 최정희 장로님과 조혜신 권사님이 또 그 아파트 부금을 평생 넣은 그 부금을 또 아프리카 우간다의 교회를 또 세우겠다고 해서 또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또 내년 1월경에 또 헌당을 할 예정입니다.
<laughs> 네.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목사님께 힘이 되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요. 네, 짧은 시간 동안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죠. 예, 그래요. 예.
성도님 자랑 한번 이 시간 통해서 해주세요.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 우리 참 너무 자랑스럽죠. 참 순수하고요. 우리 네 분 장로님들 네 기둥처럼 참 든든하게 목회자의 협력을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네.
또 12분의 권사님 아주 각기 달란트들을 가지고 있는데, 예, 어떤 권사님은 요리를 잘해서 교회 어떤 행사하면은 요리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교회에 오신 분들이 어떻게 성산교회 이렇게 맛있게 잘하냐고 칭찬이 자자할 정도로 그렇게 오시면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권사님들이 아주 아주 잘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네. <laughs> 언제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뵈러. 예. 예. 네. 성도님들도 옆에서 힘이 되고 목사님도 성도님들을 믿고 성도님은 목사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따라가는 목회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성산교회 거룩한 산 되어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앞으로 어떤 비전 갖고 계세요?
예, 다음 세대 세우기와 지역 섬기는 일에 아주 힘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역 아동센터를 열고 또 문화센터를 통해서 지역 주민과 접촉점을 마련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고 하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광주 누가 요양병원 원목 사역도 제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이제 환자 중심으로 하고 있지만 이제 원장님들, 직원들도 다 이제 그들을 위한 어떤 예배를 마련하고 또 성경 공부를 해서 환자만이 아니라 그 계신 분들도 다 그 선교의 대상으로 삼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이 그럼요. 예, 그러려면 이제 목사님 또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아주 짧은데 하나님께 성도들께 어떤 목회자로 기억되길 원하십니까?
예, 저는 처음 먹었던 마음, 즉 초심을 잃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는 칭찬받고 성도들에게는 사랑과 존경을 받는 그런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네. 좋죠. <laughs> 그 어렸을 때 영식아 부르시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신다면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렇죠. 하나님의 <laughs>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수 없죠.
네. 네. 자, 목사님께서 좋아하시는 찬양 들으시면서 이 시간 물러갈게요. 어떤 찬양 들을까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어떻게 좋아하시게 됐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마치 다윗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마치 목자가 양을 보호하듯이 그렇게 제 인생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그야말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많이 있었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여기까지 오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떠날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주님의 사랑에 매여 늘 목회를 하고 싶고 섬기고 싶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다라는 말씀으로 함축이 되네요, 목사님.
<laughs>
네. 목사님께서 신청하신 찬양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부흥한국싱어즈 송은경이 부르는 찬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들으시면서 오늘 목사님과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